안녕하세요. 한화 이글스 차일목입니다. 우선 여기 기존에 있었던 동료나 뭐, 뭐 주장부터 시작해서 너무 잘 대해줬고요. 그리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고 뭐 하다 보니까 금방 제가 적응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고요. 우선 최고참인 인성이 형이 제일 도움을 많이 줬고요. 그다음 뭐 주장 근우, 뭐 태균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도움을 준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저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주셨던 분은 이제 지금 김종준 코치님이랑 오키 코치님이 항상 캠프 때부터 이제 많이 신경을 써주셨어요. 신경을 써주고 이제 많이 비디오 보면서 이제 그런 것도 많았고 뭐 바꾼 것도 제가 있었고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좀 이상했, 이상하다고 생각 들었는데 약간 중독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쳤고 저도 귀에 맴돌게 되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뭐 주변에 있는 분들도 다 그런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것 같더라고요. 일목차 일목차 날려버려 맞나? 하여튼 이렇게 들렸던 것 같아요. 좀 죄송스럽고 우리 자신이 초라해질 정도로 경기가 끝났는데 격려해주고 응원해주는 모습에 또 감동도 먹었고 마음이 좀 아프고 좀 그런 게 있었어요. 지금보다는 아무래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저뿐만 아니라 뭐 다 노력하고 있지만은 노력만 해서 될 게 아니니까 좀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.